평소에는 잦은 사고는 많이 없지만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가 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귀엽게 봐주세요.
네. 오늘 귀염귀염하게 또 컨텐츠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월로 보는, 달로 보는 우리 범띠분들의 평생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합니다.
응. 아, 범띠.
네네.
아이고.
왜, 왜 그러세요, 갑자기?
정의파, 낙천적, 어, 도전, 정신이 투철하고 주변에 굉장히 놀래키기도 합니다.
네. 네.
조금 엉뚱한 좀 기질이 있죠. 싫고 그름이 분명해서 늘 원하는 사람하고만 가까워지고 추구를 하고 하기 때문에 어, 음, 피해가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충돌, 오해, 다툼, 원래는 조금 피하셔야 돼요. 신축년에는.
어,
음식 비유가 많이 약하고 운동이 부족하면 골다공증, 뼈, 뼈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노후에는 관절통 조심하셔야 됩니다. 평생 사고운, 어, 평소에는 잦은 사고는 많이 없지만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가 나요. 그리고 차를 타더라도 항상 어, 안전벨트 잘 하시고 주의 잘 살피시면서 그 성격대로 운전하시면 절대로 큰일 납니다. 생명 위협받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일월 달부터 범띠분들 좀 운세를 좀.
네. 사람과의 관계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인연을 짓기보다는 조금 멀리 하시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자, 이월에 원래 지금 현재 문서 계약, 매매 아니면 사업을 새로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하지 마시면 좋겠고, 삼월달 꽃피는 춘삼월 먹을 신동법 많이 생겨나겠죠.
예. 음.
음, 삼월달부터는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도전을 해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사월에 낙상수, 다리, 무릎, 관절 조심하셔야 됩니다.
건강을 조심하고.
건강을 조심해야 되죠.
예.
오월에 시험운, 또 혹은 공무직에 시험을 시작하시는 분들, 자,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아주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유월달 사고, 시비, 손재수가 많이 붙는 달이니 되도록 밤 출입은 삼가하라.
네. 야간의 행동을.
야간 행동 삼가해야 됩니다. 칠월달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이리저리 따라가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으니 물 조심하시고 특히나 낚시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네, 물 조심하시고.
팔월에 운동 내가 다져서 조금 밖으로 조금 나오시면 좋겠고, 사업에 귀인이 있으니 구월을 시작하라.
음.
가을을 조금 시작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동업자, 인연, 결혼 다 괜찮습니다.
오.
에, 시월 돌다리도 두드려 보면서 가셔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십일월, 십이월, 자, 내년 해운을 위해서 아자아자 화이팅! 너무 좋은 해운입니다.
어.
동지달부터는 운이 많이 괜찮습니다. 상승은 운이 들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교류, 어, 사람들과의 감동, 어, 이것만 잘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잘난 체 하지 마세요. 자존심이, 어, 의협심이 강해서 시비와 구술 그것만 원래는 조금 조심하시면 원래 그냥 무난하게 가시고 대박도 기대해 볼 수 있다. 횡재수도 기대해 볼 수 있다.
어. 아, 저도 범띠여가지고.
아, 네, 범띠생들 자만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범띠생들은.
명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번에도 이렇게 재밌고 또 알차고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저도 알차고 희망찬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네, 꼭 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네.